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구입니다. 자, 오늘은 BMW 십일월 달 프로모션 해볼 건데요. 프로모션이 진짜 엄청 좋아요. 십이월 달 되면 차도 없거니와 프로모션도 더 늘어나지 않으니까요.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제 말 꼭 믿으셔야 합니다. 십이월 달 되면 재고 진짜 없어요. 그리고 벤츠나 BMW 같은 경우는 판매량이 꽤나 있어서 십이월 중순 정도 되면 이번 연도 마감을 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내가 원하는 차량, 내가 원하는 색상, 내가 원하는 프로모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한 가지 좀 애로사항 좀 말씀드릴게요. 요거 좀 지루하신 분들은 바로 스킵하시고 프로모션 보시면 되시고요. 뭐 댓글에 뭐 연락 한 통 없다, 그러면 영상을 왜 찍냐, 이런 댓글들이 좀 있어요. 자, 모든 분들께 연락 다 드립니다. 근데 네이버 폼을 남겨주실 때 번호 하나씩 빠진 문의가 꽤나 있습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이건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문의 남겨주실 때 꼭 번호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요. 번호만 있으면 저희가 차종 같은 경우는 틀려도 상담 중에 바꿀 수 있으니까요. 번호만 꼭 잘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하나만 더요. 저희가 사실 비엠더블유만 한 달에 한 백 대 이상 판매를 해요. 하루하루가 정말 엄청 바쁘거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상담을 뭐 허술하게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깔끔한 상담하고 있는데요. 사실 차종이 한두 개 정도 고민하시는 거는 너무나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막 차종 막 세네 개 하셔가지고 막 견적 열 몇 개씩 달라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실질적으로 저희가 좀 힘들어요. 적어도 차종은 좀 정해 주셔서 문의 주시면요, 빠르게 그리고 가장 높은 프로모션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한 번씩만 꼭 도와주시고요. 그럼 BMW 십일월 프로모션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먼저 일 시리즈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육백만 원, 육백만 원, 팔백만 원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풀 체인지 된 모델이죠. 자, 지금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는 이십오 년식, 이십육 년식 할 것 없이 warranty가 이 년에서 오 년까지 연장돼요. 이거 굉장히 좋은 거니까 이거 꼭 챙겨 가시고요. 일 시리즈 같은 경우는 BMW 파이낸스 쓰시는 것보다 케이비캐피탈 이용하시면 사 퍼센트대 금리까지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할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케이비캐피탈 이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다음에 이 시리즈 차량 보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차량 프로모션 팔백만 원이고요. 그랑쿠페 차량 이번에 풀 체인지된 모델이죠. 프로모션 육백만 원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차량은 기존의 모카 오 시터 시트에서 화이트 레드 시트 변경되어 있고요. 이 시리즈도 일 시리즈 마찬가지로 BMW 파이낸스보다는 케이비캐피탈 쓰시는 게 더 유리한 차종입니다. 다음은 삼 시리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삼 시리즈가 이십육 년식 나와 있어요. 프로모션 구백오십만 원, 천만 원, 구백오십만 원, 천백만 원으로 굉장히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오 년식 원하시는 분들도 같이 문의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삼 시리즈는 초저금리, 초기 비용 많이 내시면 이 점 이 퍼센트까지 맞춰드릴 수 있고, 초기 비용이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월 납입금도 적어지고 추가로 백이십오만 원까지 나오니까요. 대표님 상황에 맞게 가장 합리적으로 무주명차 삼 시리즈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디젤 모델도 할인 구백만 원, 팔백오십만 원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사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자, 프로모션 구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자, 이십오 년식도 극소량 남아있어요. 이십오 년식 프로모션 천만 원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고요. 자, 사 시리즈 모델도 비엠더블유 파이낸스보다는 케이비캐피탈 이용하시면 더 유리합니다. 자, 다음은 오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베이스 모델 팔백만 원, 오이공 엠 스포츠 칠백만 원, 오삼공 아이 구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자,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무이자 가능하죠. 초기 비용 십 퍼센트 내시면 무이자까지 가능하고요. 단 무이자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프로모션에서 백오십만 원 이자 지원금은 빠져요. 아, 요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삼성카드로 카드 결제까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수수료 없이요. 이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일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카드 결제가 되는 데도 있고 혹은 평생 엔진오일 데도 있어요. 대표님 상황과 지역에 맞게 저희가 매칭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벤츠의 E클래스 난리죠. 자, 이백 아방가르드 에이엠지가 할부 기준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하는데, 자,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최종 구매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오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E클래스도 마찬가지고 지금부터 대기하셔야 십 일 안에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오 시리즈 하이브리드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지금 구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초기 비용 오십 퍼센트만 내셔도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디젤 모델 이십육 년식 나왔고요. 프로모션 구백만 원씩 하고 있네요. 자, 다음은 칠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 천칠백만 원, 천오백만 원, 천팔백만 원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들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까지 된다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무이자도 가능해요. 무이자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자, 리스 이용하시는 분들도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저렴하게 출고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팔 시리즈 지포 모델입니다. 자, 이십육 년식 나왔고요. 프로모션은 이천오백만 원, 지포 모델 구백만 원, 천만 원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에스유브이 넘어가 볼게요. 자, 엑스원 모델입니다. 프로모션이 팔백만 원, 굉장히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컴팩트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고 하면 엑스원이 가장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나중에 중고차 팔 때까지 생각한다고 하면 엑스원이 가장 저렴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엑스투 모델 프로모션 지금 천만 원씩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엑스쓰리 모델 볼까요? 자, 이십육 년식이고요. 프로모션 지금 삼백만 원씩 하고 있어요. 자, 엑스쓰리 같은 경우도 비엠더블유 파이낸스 이용하시는 것보다 케이비금융 이용하시면 사 퍼센트대 금리 이용할 수 있고요. 자, 수수료 없이 카드 결제까지 가능하니까 카드 결제 이용하시면 좀 더 높은 payback에 출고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엑스포 모델입니다. 자, 이번이 마지막 물량이에요. 얘만 이십오 년식입니다. 다 이십육 년식인데, 자, X라인 천만 원이고요. M스포츠 프로 모델 천백만 원, 이십 디 모델 천만 원입니다. 내년 일월달, 이월달까지만 물량이 나온대요. 지금도 대기가 있으니까 지금 대기하셔야 마지막 물량 받니 안 받니 할 수 있으니까요. 엑스포 원하시는 분들은 고민되신다고 하면 먼저 대기 먼저 걸어놓으세요. 그리고 그 뒤에 생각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 모델입니다. 이십육 년식이 나왔고요. 프로모션이 지금 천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자, 스마트 할부 하시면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추가 지원 되니까요. 자, 엑스파이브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 카이쇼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저렴하게 이십육 년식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디젤 모델 똑같이 천백만 원 할인하고 있네요. 다음은 엑스식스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천사백오십만 원이에요. 이십육 년식이고 똑같이 스마트 할부 하시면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총 사백만 원 추가 지원 되니까요. 엑스식스 원하시는 분들도 저희 카이쇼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엑스세븐 모델입니다. 자, 엑스세븐 모델 이십육 년식이에요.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이고요. 엑스파이브, 식스와 마찬가지로 팔십만 원씩 오 개월 스마트 할부 이용하시면 가능하니까요. 풀 케어 서비스까지 적용돼요. 파이브, 식스, 세븐은 스마트 할부를 이용하시는 게 납기도 빨라지고 가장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아이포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천삼백만, 천사백만 원이고요.
요건 지금 대기하셔야 되니까 지금부터 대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이 파이브 모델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다 천칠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아이 파이브 인기 굉장히 많아요. 특히 에스이가 나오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얘는 무조건 대기 먼저 걸어 놓자고요. 얘는 지금 당장 받을 수 있는 차가 아니니까 빨리빨리 대기하시는 게 관건입니다. 그리고 무이자까지 가능하니까 무이자 이용해서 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아이 세븐 모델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이천팔백만 원, 이천구백만 원, 삼천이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은 사백만 원 플러스 추가 이 퍼센트 가능하고요. 아이 세븐도 칠 시리즈 내연기관과 마찬가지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아이엑스 원, 투, 쓰리, 아이엑스 모델입니다. 자, 아이엑스 원 천이백만 원, 아이엑스 투 천백만 원이에요. 아이엑스 원, 투 같은 경우는 대기가 굉장히 깁니다. 무조건 최소 삼 개월 이상 대기하셔야 되니까 최대한 급하시지 않은 분들만 대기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이엑스 쓰리 모델은 풀 체인지가 나와야 돼요. 이건 차 없으니까요. 내년에 풀 체인지 기다려보자고요. 자, 아이엑스 사오육공 모델 천육백만 원, 천칠백만 원 하고 있고요. 이게 한 달 안에 받을 수 있을 차량이에요. 그리고 무이자까지 가능하고 차 굉장히 잘 나왔으니까 에스유브이 전기차 원하시는 분들은 아이엑스 사오육공 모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M 시리즈 모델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이백만 원부터 오천만 원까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에스유브이 M 시리즈도 이천오백만 원, 이천칠백만 원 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BMW 십일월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카이슈와 함께 하신다면 가장 높은 할인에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